이번 추석을 맞이해서 정말 유례가 없는 국가 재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농업계 또 수협, 산림조합, 그리고 화훼단지 축산업, 그리고 또 우리 <clears throat> 산업, 소상공인연합회, 전국상인연합회, 또 수산업 경영인협회에서 이 많은 분들께서 그동안 우리 농어민들과 또 상인 여러분들, 소상공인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걱정하시고 또 많은 우려를 표명을 하고 계신 것 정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라는 국가적인 재난 상황과 그리고 또 태풍, 홍수 그런 피해로 또 추석을 맞이해서 고향 방문과 여행을 자제를 정부의 방침으로 하면서 실제로 더더욱 이러한 여러 가지 고충들이 우리 국민들께서 많으실 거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민권익위에서는 최근에 전원위원회에서 결정을 해서 이번 추석에 한시적으로 우리 선물의 가액을 현재 10만 원에서 20만 원까지 농축수산물에 한해서 상향 조정하는 그런 방안을 결정을 하고 지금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그동안 우리 각 산업계의 여러 가지 우려와 또 걱정하시는 말씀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국민권익위의 부패 방지 컨트롤 타워로서 또 청탁 금지를 우리 권익위의 가장 주요한 그런 목적 사업으로 하고 있는 기관으로서 이러한 청렴과 <laughs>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데 주무부처로서 더욱더 엄중하고 또 그런 자세를 많이 독려하고 또 앞장서야 하는 그런 기관이라는 그런 이제 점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청렴한 국가로 거듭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대부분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행령 개정은 여기 계신 분들께서 좀 다소 좀 더 장기간이나 아니면 조금 더 상향 조정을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의사도 있다는 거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측면과 국민들의 기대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정부의 청렴사회 기조는 확고히 유지를 할 생각입니다. 그렇지만 어려움을 겪는 우리 산업계의 여러 국민들의 어려움을 고려해서 이번에 필요 최소한의 그런 대책을 세운 만큼 이번에 이 기회에 이 기간을 활용해서 우리 코로나 재난 극복을 하는데 온 국민들과 또 여기 계신 여러 산업계의 대표들께서 함께 권익위와 함께 효과를 더 배가시킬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로 오늘 간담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추석에 10월 4일까지 이 제도가 시행이 됩니다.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이 기간 동안 좀 더 집중적으로 마케팅을 하고 또 국민들에게 홍보도 하고 여기에 계신 또 여러 산업계 대표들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권익위도 또 함께 노력해서 이 정책의 효과가 보다 더 많은 국민들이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권익위의 또 청렴한 대한민국을 향한 그런 정책 방향에 함께 해주시기를 또 협조를 부탁드리며 또 권익위도 이러한 청렴 기조가 여러분들의 산업에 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